안녕하십니까, 찾아줘 홈샵 유중권 플래너입니다. 자, 오늘은 신현리에 위치한 어, 최고의 전원주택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오게 됐고요. 자, 이거는 총 칠십 세대의 어, 주택이 어, 형성되어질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A타입 세 개 동, 그리고 B타입 한 개 동이, 자, 총 대지는 백이십 평에 실사용 평수가 팔십 평에 달하는, 자, 오늘 A타입의 세대 이제 같이 보실 거고요. 오늘 보시는, 어, 샘플하우스는 방이 네 개가 있는 세대 되겠습니다. 양 옆쪽으로 있는 A타입 경우는 자, 방이 세 개고요. 자, 오늘 이 세대는 방이 네 개인 세대입니다. 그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곳 현장은 어, 벽지라든지 모든 자재 부분, 뭐 바닥재, 그리고 뭐 손잡이라든지 어, 이런 모든 부분들이 원하시는 제품으로 어, 초이스할 수 있게 어, 제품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하셔서 직접 내가 원하는 컬러의 무늬, 느낌대로 자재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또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참고로 이곳의 모든 자재들은 아주 최고가의 최고의 제품을 사용했다는 게 또 가장 큰 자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외부 주차장부터 해서 오늘 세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신현 베스트 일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자, 현재 전면에 보이는 B타입과 지금 A타입 세 세대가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바로 입주 가능한 A세대가, A타입의 세대가 있고요. 전체적인, 어, 전원주택 단지는 이제 칠십 세대가, 어, 형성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오늘 내부 인테리어하고 세팅이 다 되어져 있는 자, A타입 세대 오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부는 이렇게 자작나무로 해서 쭉 이렇게 식재해 주셨고요. 벽면 또한, 어, 고급 외장재 자재로 이렇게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그냥 딱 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그런 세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 타입 세대의 자, 벙커 주차장인데요. 자, 벙커 주차장은 이렇게 오버헤드 도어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이제 대문, 세대로 출입 가능한 이렇게 대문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이제 두 대 주차 충분히 널찍하게, 어, 주차가 가능하시겠고요. 자, 주차장 내부 벽면도 이제 고급 타일 제품으로 해서 시공을 이렇게 쭉 해주셨습니다. 바닥 주변도 이제 이렇게 배수 시설을 배수하시기 편하게 배수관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전기 코드, 준비되어져 있고, 자, 이쪽은 이제 이쪽 뒷칸은 굳이 이제 보통 일반 주택에서는 이제 이 뒤쪽을 선반이나 이런 걸 설치하셔 갖고 이제 수납 공간으로 어, 사용하시기도 하는데요. 굳이 이곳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 여기 안쪽에 보시면 아주 대형 멀티 창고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들어오면 자, 계단실 아래쪽 공간이고요. 계단실 아래쪽 공간 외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네, 멀티 창고 공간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충분히 뭐 스포츠용품, 뭐 캠핑용품, 뭐 사용하시는 어떤 물품도 그냥 주차장에서 편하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고요. 자, 이곳은 좀 다른 용도로 이렇게 꾸미시게 되면 뭐 개인 작업실, 요즘에 어, 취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작업실 공간, 이런 공간으로도 활용 충분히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계단실 쪽을 통해서 자, 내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실 통해서 이제 세대 정원 쪽으로 먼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자재도 바닥도 자연 대리석과 벽면도 이제 라임스톤의 어, 자연석 제품으로 해서 다 설치를 아주 고급스러운 제품을 설치를 해 주셨고요. 자, 실내부 들어가시기 전에 일 층에 있는 자, 외부 모습 한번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석 디딤돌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여기 지금 눈이 와서 지금 잔디가 잘 안 보이시는데, 자, 이거는 어, 양잔디, 양잔디로 해서 인조잔디가 아닙니다. 자, 양잔디 시공 이렇게 양, 양잔디로 이렇게 꾸며 주셨고요. 자, 자, 기본 조경들이 이렇게 쭉 들어가고요. 자, 가장 눈에 띄는 건 이제 아주 이 멋진 소나무. 자, 이 소나무는 자, 기본으로 세대, 세대마다 아주 대형 소나무는 어, 기본으로 식재가 들어가니까요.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바닥재도 이제 세라믹 데크 자재로 해서 아주 이것도 고가의 제품으로 어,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아주 시공에 아주 깔끔하고 역시 고가의 제품이라 느껴지는 분위기도, 어, 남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어, 영하 십칠 도, 현재 영하 십칠 도이다 보니까 좀 많이 추워서, 어, 좀 말이, 어, 발음이 조금 <laughs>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데크에서 바라봐주는 이제 외부, 자, view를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자, 전면에 이제 아파트, 어, 단지들과, 자, 주변에 이제 주택단지 모습, 그리고 이제 문영산 산자락이 전면에 이렇게 쭉 둘러져 보입니다. 자, 외부 벽등도 아주 고급스러운, 음, 필라멘트 등으로 되어져 있는, 네, 등을 설치해 주셨네요. 자, 자, 이제 그럼 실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실 쪽 들어가기 전에 현관 도어, 네, 코렐 도어인데요. 자, 단열과 밀착성이 아주 뛰어나서 소음이라든지, 어, 먼지, 그리고 뭐 냉난방에도 아주 보온 효과도 상당히 뛰어난, 어, 방화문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바닥, 이제 전실 바닥도 이렇게 자연 대리석으로 이렇게 쭉 설치되어져 있고요. 오늘 이제 내부 집을 지금 보고 계신 손님분들이 좀 계셔서 좀 이제 촬영이 조금 순조롭지 못한 부분 좀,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실의 신발장은 네, 일곱 칸으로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신발장 내부 모습. 자, 모두 이런 가구 자재, 가구들은 이제 프리미엄, 네, 리바트 제품으로 해서 사용 이렇게 해주셨고요. 자, 중문은 이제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져 있는데 유리는 이제 미스트 유리로 되어 있고요. 자, 얇은 그레이 톤의 프레임으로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괄소등 이제 스위치 바로 앞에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 자, 이 세대는 일 층에 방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안쪽에 이제 안방으로 또 사용하실 수 있는, 자, 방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들어오니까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잘 보여지고요. 자, 양쪽 편으로 이렇게 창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서 들어오셔서 오른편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제 거실과 주방 쪽 공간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먼저 거실 쪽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부분, 자, 주방과 함께 거의 그냥 일체감 느낌입니다. 일체감 느낌이어서 아주, 어, 가족분들과 식사하시는 시간, 그리고 이제 함께 또 요리하고 하시는 시간, 아주 그냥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주 딱 좋아 보입니다. 네, 이렇게 쭉 이제 안쪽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과 이제 주방 공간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여기 이제 보여드릴 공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한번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벽면 같은 경우도 이제 천연 대리석으로 해서 아주 와일드한, 어, 대리석으로 아트월 공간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자, 바닥면도 네, 천연, 어, 대리석 뉴 이지스톤 네, 대리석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대리석 바닥, 바닥에 시공되어진 대리석 느낌도 아주 상당히 고급스럽게 보여지고요. 자, 이곳은 이제 자재 부분이나 이런 것도, 어, 충분히 자기가 원하는 그런 제품으로 컬러로 이렇게 교체가 가능하시니까요. 바닥면 그리고 아트월 공간에 이 대리석, 어, 컬러라든지 무늬 이런 것도 제품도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다 교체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슈퍼 로이브이를 사용한 자, 엘지 시스템 창호. 자, 창호 두께도 이렇게 보시면 엄청 넓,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단열과, 어, 단열에 상당히 뛰어나고요. 자, 문을 이제 열고 닫으실 때 지금 현재 이제 잠궈 놓은 건데요. 이렇게 보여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열게 되면 문이 살짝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잠궜을 때는 외부 냉기라든지 먼지 등이 전혀 들어올 수 없게 완전히 차단되는 아주 최고가의 네, 그런 샤시 창호를 사용하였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식탁 공간 부분, 세팅 부분은 지금 현재 이렇게 소파석 두시고 지금 현재 구조가 가장, 음, 안정감 있게 보여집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식탁 테이블인데요. 자, 이곳에서도 이제 외부 데크 쪽 나가실 수 있게, 이제 날씨 좋은 날 이제 외부에서 바베큐 하시고 하실 때는 여기서 식자재 재료 준비해서 이쪽에 바로 밖으로 가져 나가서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대형 아일랜드 테이블인데요. 상판, 어, 네, 원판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우리 쿡탑은 엘지 디오스 제품으로 네, 설치되어져 있고요. 위에 후드 부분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 팔멕 후드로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상판에 자, 싱크볼도 자, 세라믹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걸크, 걸킴이나 이렇게 오염 부분에서 상당히 위생적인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자, 멀티 콘센트 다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뒤쪽 편 보시면 자, 엘지 광파 오븐 레인지 자, 옵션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수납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서도 외부 채광창, 환기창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주방 쪽에 이제 상판이나 벽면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라믹 상판으로 해서 이렇게 다 원판으로 어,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자, 이쪽 부분 보시면 이제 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 대용량의 식기세척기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깊이도 상당히 깊네요. 용, 용량이 어, 상당히 커 보입니다. 자, 그리고 주방 가전 제품 가구들은 프리미엄 리바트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다 세팅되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 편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빌트인 되어져 있는 냉장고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냉장고와 뭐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이런 부분이 모두 그냥 빌트인으로 아주 깔끔하게 다 시공되어져 있고요. 이 옵션으로 다 들어가는 음, 제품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몸만 와도 될 정도로 아주 어, 옵션 부분도 상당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수납 공간 선반 한번 열어보면 네, 아주 오픈도 아주 편리하게. 자, 이런 컬러도 어, 전체적으로 이제 선택도 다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맞은편 쪽에도 이렇게 수납장 이렇게 위아래로 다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뒤쪽 편을 보시면 이쪽은 이제 세탁실 되겠습니다. 자, 세탁실에도 이제 보조 주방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되어져 있고요. 보조 주방에도 이렇게 후드가 어, 추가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전면에 보여지는 이제 어, 세탁기와 건조기도 이제 옵션 제품으로 해서 엘지 제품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옆면의 장에는 이제 우리 세탁 용품들 여기에 보관하시면 딱 좋을 장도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음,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네요. 자, 아래, 자, 이런 손잡이 하나하나도 아주, 어, 고급스러운, 어, 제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손잡이 부분도 이제 블랙 컬러, 화이트 컬러, 골드 컬러 이렇게, 어, 초이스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계단실 아래쪽으로 이제 건식, 어, 세면대와 자, 이렇게 거울 준비되어져 있고요. 여기 이제 터치형, 터치형 조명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되어져 있고, 자, 이쪽 공간은 이제 간단한 용변 보실 수 있는 자, 용변기 그리고 거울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정말 그냥 간단하게만 사용하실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맞은편 일 층에 있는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의 방은 자, 자, 침대 두시고, 네, 개방창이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자, 위엔 시스템 에어컨, 네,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으로 방 내부는 네, 강마루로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여기 안쪽에 이제 화이트 프레임의 미스트 유리로 되어져 있는데요. 자, 드레스룸의 미스트 유리는 아쿠아 유리나 아니면 이 미스트 유리 중에 초이스 하셔서 이것도 선택이 가능한 사양 되겠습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옷 보관은 여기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실 파우더 공간. 자, 이쪽에도 이제 수납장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안쪽을 들어가시면 이제 욕실이 따로 되어져 있는데요. 자, 비데 설치되어져 있고요. 안쪽에는 네, 이제 욕조와 네, 우리 이제 샤워 부스들, 샤워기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스탠드 욕조와 네, 골드 컬러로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는데 이 제품들도 어, 초이스 선택이 다 가능하시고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파티션 준비되어져 있고, 자, 여기 자, 세면대와 변기는 어, 네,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이제 바닥에 단차를 이렇게 따로 주셨습니다.
자, 원목 계단으로 되어져 있는 자, 계단실 통해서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이쪽에 이제 방과 이제 외부 테라스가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우선 안쪽 먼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안쪽 들어가기 전에 이쪽도 보시면 이제 가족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좀 넓은 거실이 이 층에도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이곳에서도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쭉 설치되어져 있고요. 네. 단열, 소음, 분진, 먼지 이런 부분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는 자, 시스템 창호. 볼 때마다 좀 듬직한 느낌이 좀 드, 드네요. 자, 거실 한쪽 편에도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장, 어, 수납 공간도 이렇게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안쪽에, 음, 들어가기 전에 이제 공용 욕실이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자, 여기 이제 아메리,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자, 비데 다 설치되어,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벽면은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어, 타일 시공으로 아주 느낌 있는 제품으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역시 금장의 제품. 안쪽에 이제 해바라기 수전과 네, 골드 프레임, 골드 컬러로 설치되어져 있고요. 음, 지금 내부 이제 좀 내부 공사가 조금 아직 남아 있어서 어, 좀 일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좀 감안하고 그냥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 층에 또 작은 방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벽지 부분도 초이스 선택이 다 가능하십니다. 벽지 부분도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 옆쪽으로도 뒤쪽, 어, 산세view와 마을 view가 네, 방에서도 보여지네요. 자, 이쪽은 이제 드레스 공간, 드레스 공간도 아주 멋지게 넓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옷 수납은, 음, 뭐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도어도 부드럽게 양문개폐로 이렇게 한쪽 문 열면 양쪽으로, 네, 아주 부드럽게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또 아주, 음, 고가의 좋은 제품으로 사용해 주셨네요. 역시 보일러 컨트롤러도 개별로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보셨고, 자, 이 층 이제 거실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자, 대리석 타일 시공으로 바닥 마감을 해주셨고, 자, 이곳에서도 네, 보여지는 외부 뷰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 편으로 들어오시면, 자, 이쪽에도 이제, 이제 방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이제 뭐 서재 공간이나, 어, 그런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세팅 자체도 이제 약간 서재 느낌, 아니면 잠깐 업무 보는 업무용 공간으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도 이제 수납하실 수 있게 수납장들 이렇게 쭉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창도 이제 기역자 창으로 해서 개방감이, 어, 상당히, 어, 답답하지 않게 개방감이 아주 좋아 보이고요. 채광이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곳 세대는, 어, 전체가 다 정남향 쪽이다 보니까 아주, 어, 남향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최고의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편 쪽에도 이렇게 오시면 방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방으로 뭐 사용하시려면 하실 수도 있겠지만 방보다도 자, 이것도 음, 뭐 취미 공간, 음, 여기 이렇게 세팅해 놓으셨네요. 요즘에 요가라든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외부 나가셔서 운동을 많이 못 하시니까 집에 딱 운동할 수 있는 공간, 음, 개인적인 그런 운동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거실 부분도 워낙 넓기 때문에 거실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 층에 지금 전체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었죠. 지금 세 개 있었고요. 자, 이쪽은 이제 외부 테라스 공간인데요. 어, 이쪽은 이제 설치를, 아, 지금 아직 좀 시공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영상으로만 살짝 이렇게 비춰 드릴게요. 자, 이곳은 이제 샘플하우스여서 지금 이제 시공 중입니다. 어, 원래는 이제 위에 보여지는 이 부분, 이 부분으로만 이제 시공을 해드리고, 이제 이거 보여지는 창호 부분은 뒤에 이제 추가로 설치할 수 있, 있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자, 이곳은 이제 샘플하우스다 보니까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어, 마지막, 어, 작업을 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자, 이 공간도 이렇게 하시면 이제 실내 공간으로도 충분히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어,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바람이 불고 이런 때에도 바깥쪽 가족들과 함께, 어, 좀 여유로운 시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현리에 위치한 프리미엄급 전원주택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 오늘 너무 좀 빠르게 또 움직여야 되고 또 말씀드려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좀 빠뜨린 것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자, 오늘의 그 지금 영상을 보시고 느낌이 딱 오시는 분이 계시다면 직접 연락 주시면 오늘 현장 홍보관을 통해서 일단은 답사를 하시고, 어, 예약 날짜를 잡고 함께 직접 집을, 어, 답사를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좀 혹시 빠뜨린 부분은, 어, 추후에 제가 추가로 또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 찾아줘 홈샵 유중권 플래너였고요. 자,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